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요즘 토트넘 축구에 대해서 시즌 초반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토트넘의 전술이 전부 파악당한 것일까요? 제 생각부터 말씀드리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완해야 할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토트넘이 어떤 축구를 하는지 알아야겠죠? 토트넘은 기본적으로 포백 기반의 팀입니다. 4-2-3-1 내지는 4-3-3을 주 포메이션으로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경기에 나오는 포메이션이고 전방 압박할 때, 공을 소유할 때, 수비할 때 각각 대형이 달라지죠. 특히 공을 소유하고 있을 때는 극단적인 공격 형태를 갖춥니다. 첫째는 우도기의 위치가 달라지는데 우도기를 공격수로 활용합니다. 지금 위치는 저렇게 표현했지만 손흥민보다 높게 올라갈 때도 많으며 히샬리송과 투톱을 형성할 때도 있죠. 두 번째는 포로의 위치입니다. 포로는 우도기만큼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높게 올라오면서 메디슨 다음으로 제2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양 풀백을 모두 올렸습니다. 마지막은 사르의 위치입니다. 사르는 크게 두 가지 위치에서 뜁니다. 첫째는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며 박스 타격을 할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포로의 뒷공간을 커버하기도 하죠. 하지만 공격에 가담하는 비율이 더 높습니다. 그만큼 공격의 무기가 다양해진 건 맞지만 혹시나 전방에서 공을 뺏기게 되면 로메로와 반더벤 이렇게 둘만 후방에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게다가 앞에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 비수마도 리커버리가 빠른 편은 아니라 안정성이 높지 않습니다. 정리하면 토트넘 축구는 재밌고 템포가 빠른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단점은 그에 따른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특히 올 시즌 토트넘의 햄스트링 부상 관련 리포트를 읽어봤는데 실제로 올 시즌에 90분당 햄스트링 부상이 많았습니다. 토트넘 햄스트링 부상 관련해서는 기회가 되면 영상을 하나 따로 만들겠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토트넘은 상대가 4백이냐 3백이냐에 따라 경기력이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그건 토트넘이 주로 하프 스페이스를 공격할 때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포백 기반으로 수비를 하는 팀들은 센터백과 풀백 사이의 공간인 하프 스페이스가 경기 중에 무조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손흥민이나 쿨루셉스키가 공을 잡으면 상대 수비들이 붙기 때문에 하프 스페이스는 더 벌어지고요. 이때 우도기와 사르는 하프 스페이스에 들어가면서 상대 빈틈을 노리는 거죠. 여기서 상대 센터백들의 고민이 시작됩니다. 가운데 침투하는 선수도 막아야 하기 때문에 센터백은 따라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생깁니다. 그 순간에 cutback을 노리는 거죠. 즉 상대의 하프 스페이스를 노리라는 말은 상대 맨투맨의 혼란을 발생시키는 것과 같은 말이 됩니다. 누가 따라가야 할지 모르는 공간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 이런 특성 때문에 토트넘뿐만 아니라 현대축구의 많은 팀들이 하프 스페이스의 중요성을 알고 있죠. 하지만 상대가 3백일 땐 어떨까요? 이런 맨투맨의 단점이 보완되면서 생각보다 수월하게 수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이 올 시즌 3백 기반의 팀들에게 꽤 고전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울버햄튼이 있겠고 브렌트포드, 루턴타운, 노팅엄까지 순위는 높지 않은 팀들이지만 경기 내용적으로 토트넘을 힘들게 했습니다. 가장 최근 토트넘 울버햄튼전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울버햄튼은 토티, 도슨, 킬먼의 3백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때 손흥민이 측면에서 공을 잡아도 하프스페이스 공간에 센터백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침투하는 선수를 따라갈 수 있어요. 지금은 벤뎁인데 우도기도 마찬가지겠죠. 실제 경기 장면입니다. 하프스페이스로 토트넘 선수들이 침투하면 아까 4백일 땐 상대 센터백이 따라갈지 말지 고민을 했단 말이죠. 하지만 상대가 3백이나 5백이면 고민하지 않고 따라갈 수 있습니다. 고민하지 않는다는 건 의사결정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당연히 수비도 더 빠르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킬먼이 나간 공간을 또 다른 센터백 도슨이 채워줄 수 있으니까요. 하프스페이스로 먹고 살던 토트넘인데 상대가 하프스페이스를 쉽게 막습니다. 토트넘은 센터백 2명만 남겨놓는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하프스페이스를 노리는 건데 상대는 3백이라는 구조적 특성으로 막는 겁니다. 토트넘 전술 변화가 필요하다는 말이 언제 가장 많이 나왔는지 아시나요? 바로 이 울버햄튼전 끝나고입니다. 최근 경기력이 휘청이던 토트넘이 하필이면 딱 이때 3백 팀을 만나버렸어요. 상성이 좋지 않은 팀을 만나 더 체감이 된 거죠. 게다가 양 풀백도 우도기 포로가 아닌 벤뎁과 에메르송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전술이 파악당했다라고 보기엔 좀 과한 것 같고 상성적인 문제에 가깝다. 다만 보완이 필요하다. 저는 최근 토트넘의 전술이 시즌 초 10경기 무패할 때와 다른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때보다 선수들이 익숙해졌으면 익숙해졌겠죠. 제가 생각하는 요즘 가장 큰 문제는 선수들 간의 패스미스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공격진에서의 패스미스가 늘어나면서 박스 안에서 짧게 주고받던 패스도 없어졌습니다. 뒷발 패스나 불안전한 자세에서의 패스 같은 변수를 만들 수 있는 패스도 줄어들었고요. 게다가 중원에서 수비형 미드필더뿐만 아니라 공격적인 능력까지 보여주던 비수마의 폼이 거짓말처럼 폭락했습니다. 비수마가 중원에서 두 명 사이를 탈압박하면서 상대 수비 숫자를 줄여주던 역할도 쏠쏠했는데 이젠 그런 지원 없이 메디슨이 활약해야 하죠. 어떤 유튜버가 정신나간 미드필더라며 잘한다고 난리를 쳐놨는데 머쓱하네요. 역시 설레발은 금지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보완이 필요할까요? 지금 현재 토트넘은 플랜 A는 자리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퀄리티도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플랜 A가 더 효과적으로 먹히려면 두 가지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플랜 A의 디테일을 보완하거나 플랜 B, C를 만드는 것이죠. 먼저 플랜 A 디테일 보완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한 건 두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는 중거리 슈팅의 비율을 늘리는 겁니다. 리버풀, 맨시티, 아스날 이렇게 상위권 팀들 역시 밀집 수비를 수도 없이 만납니다. 근데 그 팀들은 중거리 기회가 나면 여지없이 슈팅합니다. 실제로 골로 연결되는 비율은 당연히 적습니다만 진짜 목적은 수비를 끌어내는 데 있겠죠. 당연히 들어가면 더 좋고요. 토트넘은 경기 중에 중거리가 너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사르와 포로의 밸런스를 조정하는 겁니다. 포로가 올라갈 때는 사르가 포로의 뒤를 받쳐주는 거죠. 반대로 사르가 박스에 침투할 땐 포로가 처지는 겁니다. 찍먹아 그건 지금도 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는 건 비율입니다. 지금 토트넘 축구는 사르와 포로 둘 다 올라갈 때가 많습니다. 이 비율을 줄이고 한 명은 수비적인 보완을 해보는 거죠. 리버풀도 아놀드와 살라가 올라갈 땐 소보슬라이가 뒤를 받쳐주고 맨시티나 아스날은 애초에 센터백 3명을 놔둡니다. 이런 것처럼 장기 레이스에서는 공수 밸런스가 필수적입니다. 플랜 B, C는 말 그대로 미지의 영역입니다. 감독과 코칭 스태프들이 개발하기 나름이죠. 힌트를 얻을 수 있게 아스날부터 간단히 얘기해보면 원래는 라이스 원볼란치가 플랜 A라면 때에 따라 조르지뉴를 붙여서 투볼란치 형태로 라이스에게 자유도를 높여주는 플랜 B를 쓰기도 합니다. 맨시티는 로드리 원볼란치가 플랜 A라면 때로는 코바치치를 붙여서 투볼란치 형태로 씁니다. 또한 베르나르도 실바의 위치에 따라서도 게임 컨셉이나 색깔이 바뀔 때가 많죠. 리버풀은 어떨까요? 여기도 역시 플랜 A는 로버트슨, 아놀드가 주전입니다. 하지만 풀백에 조고메즈를 넣으면서 상대의 오른쪽 공격에 대한 수비를 강화할 수도 있죠. 반대로 오른쪽 풀백은 playmaking이 되는 아놀드냐 클래식하고 에너제틱한 브래들리냐에 따라 게임 컨셉과 빌드업 구조 같은 게 바뀝니다. 이처럼 플랜 B라는 게 아예 게임 전체를 바꾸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부분적으로 선수 조합을 바꿔가며 조금만 비틀기를 해도 상대의 예상을 깰 수 있죠. 그럼 토트넘은 어떨까요? 토트넘은 우도기, 포로에서 벤 데이비스, 에메르송으로 갈 때 경기 컨셉에 큰 변화가 생기진 않습니다. 똑같은 자리와 역할에 선수만 바뀐 느낌이 있죠. 여기서 부분적인 개선을 통해 게임을 얼마나 비틀기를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포스테코글루가 토트넘의 아주 많은 부분을 바꿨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무리뉴, 누누, 콘테로 이어지는 수비 축구를 1년도 안 되는 기간 안에 단번에 공격 축구로 바꿨다는 것이죠. 그리고 로메로, 반더벤, 우도기, 포로로 구성된 믿을만한 포백 수비진 역시 만들었고요. 게다가 어떤 축구를 하려는지도 명확합니다. 이런 축구 철학은 팀을 끌고 가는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토트넘이 장기적으로 동행하기에 긍정적인 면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챔스를 노리는 팀의 위치가 아니라 리그 우승을 노리는 팀이 되려면 지금의 축구의 운영 능력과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 유연성도 시즌 초에 비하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2, 3년 기다렸는데도 플랜 A만 유지한다? 저는 그건 고집이 아니라 실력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고집 피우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못하는 감독인 거죠. 하지만 저는 포스텍이 지금보다 더 성장할 수 있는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